A P A P A P 와와이 새낀 탑 다리우스 경인데 갑자기 가래나네 술해가지고 가래난 거 같은데 아 다리우스 힘들어 다리우스 아니 다리우스는 쉽지 그러니까 다리우스가 뭔데 힘들어 어그2가 아, 그래? 계속 안 당겨지잖아 뭐야 아얘그 후배네 가지고 뽑기하는 거야 얘는 왜 갑자기 아지를 해3연패 중이라 짜증났나? 얘는 갑자기 루시하네. 뭐지? 오케이 가자. 아 그나마 아지르가 제일 신체아 그러네. 크크 <laughs> 진짜. 오 Holy fuck. 뭐야 뭐야. 블치 노플. 오케이. 어어 어, 어, 어? 좋은데 좋은데 좋은데. 어, 개 좋은데 어, 개 좋은데. 어, 개 좋은데. 풀풀풀 어, 어, 하나 나 이서 아 씨발 나 오백 어치가 없어. <웃음> 아씨 알다 달아. 나이스. 꿀이랑 치도 너무 좋구요난집안가안 가. 내가 먹는 게 의미가 없긴 한데 사실. 근데 사실 그래도 우리 일일 들어온 게좀 큰. 빼고. 근데 사실 루비 수정 하나라 어. 문도는 a p 에수 없나? 있어 인장, 어떤 인장? 어. 인장은... 한 번도 안 가봤어. 아, 진짜 좋은데 인장. 마지막 좀 많이 잡고다 싶었으면 한번 가보세요. 초반에 그래야겠다. 응... 어. 솔직히... 워익은 진짜 좋거든. 난 이번 시즌은 솔직히 인장 하나로 올린 거란 말이야. 뭐, 많냐 못했지만. 아니, 뽑기 각은 좋았는데. 아지르가, 아니, 빅토르가 풀을 잘 아꼈어. 아니, 아지르로 텔드네? 좀 신기하네. 그렇지, 아, 타 압박 좋다. s 싹 들어가봄. 고 밀고 있어서 w e 안 e g o 안 n g t 잡았어 Whoopi, are you? Whoopi, are you? 뽑피 킬. 나이스, 나 4레벨. 좋은데? 아이고. 아이고공포가 빼빼빼빼빼. 어, 나야! 아! 아아~~ 아니 잘해, 씨발. 개빡쳤나본데, 방금? 아, 잘했는데. 아, 파트업 뽑기 2레인데 갱가고 있네. 아, 너무 좋아요. 아들 막아 뺄게요. 오케이, 아들이 이제 빼고 보도 아, 너무 짧고... 아, 그냥 가래 미친놈인 것 같은데, 나 블루에 있는 거 알면서 그냥... 나이스 너무 좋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일단 나 여기다가 깊숙하게 와드를 하나 쓸 깔고 싶긴 한데, 여기 그냥 옆에 봐야겠다. 오케이, 나 여기 쓱 깔고. 나도 받아줬는데, 나도 받아줬는데, 나도 받아줬는데, 아앗 그렇지, 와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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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걸 왜 맞아줘? 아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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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아유. 내가 잡아, 다 잡아줄게 그냥. 내가 다 잡을게. 아아! 하이, 아이 귀여워. 살짝 스타 모빌 나 아지를 만화 또 빼러 간다. 너 만화 영으로 만들어 줄게. 집 가라 이제 사형 성고 빵. 아이고, 아 죽을 뻔. 아, 이러면 집못 가죠. 불체대 꺼. 불체 안 와? 불체 아니, 아니, 시편 순데 어, d a y 나 이걸? 아, 아.. 까비, n 비 아, 너 꺼져, 아, r l Ah, g a b b 이 I don't know. I don't know. I d 아, 11월 원딜러가 아니라서 존나 못해. 아 이거만 먹어야겠다. 가래 존나 무서운데? 아, 이게 아니네? 아, 뭐해, 뭐해? 오, 풀방 너무 너무, 너무 잘했다. 이거 비토르다, 비토르. 안 되겠다. 비토르 너무 약해, 빅토르 너무 약해, 빅토르 너무 약해. 아 근데 픽토르 좀 어떡하지? 아. 나 픽토르 봐주고 싶은데. 아 씨. 뭐야 이거? 누구야? 뭐야 이거? 이게 오래됐데 근데 저만아 있다? 그니까 저만 돌았어게. 저 앞에로 꽤. 아야. 아나 이게 죽네? 아빼빼빼 빼, 빼, 빼. 이거 누구 와? 아야. 세명세 명. 알겠아나 카페. 아나 6렙이야. 나 계속 미드 봐주다가 씨 이벌. 얘 뭐야? 블리츠. 그니까 네명네 4명, 명이었어. 아나 믿어봐 주다가. 아. 나용렙이딱이거였어 아니 얘네 나 이상하게 아닌데. 아니 가렌이 계속 내려오는 거 같더라. 아까부터. 얘 집을 갔다 왔구나. 응. 아 바로 갔네. 아, 아 맞다. 아. 아래쏘 내려가면. 아니, 저거 가래 내려오는 거별 문제 가안 되는데 뽑기 때문에. 폭기 괜히 내가 휩쓸려가니 안 되는데. 시라라네 씨. 아래 괜찮 네. 잡았어. 살았어. 나이스. 폭 높을. 지랄, 지랄. 근데 쟤네 나 잡을게 없지? 아, 아.. X됐다 아.. 어, 뽀삐 느낌 있다 아.. 나.. 하지마아하하하하가 빅토르한테 진짜 약해 아니 저 새끼 그 패시브 그거 던질라고 뽀캠프안 먹고 그냥. 아.. 무지성 그거긴 뽀삐 노플 노판 아, 좋아. 아, 제발. 아, 다행이다. 살았다. 빼빼빼빼. 형, 형, 형. 그거 아니에요, 형. 아니, 나 강타 없잖아. 공도 없고. 아뽑삐또 아래야 아래라고? 이집 불로 안 먹어? 어, 바타민이. 엥, 맛있다. 공격력 1 업그레이드 어, 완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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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수발음. 에 저거 좀 혼내줘라. 아 이것도 안 먹었네. 들차 아래고. 아니 아니 뽑이 저기라니까 아니 아니. 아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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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니아 조심해야지 아니 아직도 존나 패고 싶긴 한데 오케이 아니나 여기 오케이 블루 더 먹었어 오케이 버티고 있어 음. 바텀이 그냥 아 아니 아니 저렇게 하면 안 되는데 아니 아니 형님. 뭐한 거지 저기? 어, 어지러워. 아 어지럽다 진짜. 그렇지. 노힐. 와 루샨 피지컬 씨발! 까비이새좀 났어. 까비 아니 루샨 왜 프리냐? 잘하네. 맞아야겠다. 아빠, 괜찮아. 저 어, 죽었어. 씨발로. 나이스나이스 뭐야? 보여주나? 나이스 와. 아, 나 이거 우리 팀이 계속 휩쓸리니까 뭘못 하겠네. 아, 바텀 가는게 아니라 뽑기가 그냥 전걸 이상하게 해요. 전걸이 그냥. 어, 정말 병신이야이이 그냥. 아, 근데 무지성 개을다 당해줘 위치를 완벽하게 보여주는데 우리가. 쟤네 궁없어. 쟤 어. 점화있다. 형 어. 살짝만 이거 살짝만 해볼라고 오케이~~ 아 이거 너무 달아 아, 아 너무 좋다 너무 아, 좋다 너무 좋아 그냥 갱 한번 찔러봤는데 바로 플래시나 이거 요... 맞으면은, 아, 예. 탑 뽑히긴 네 템이 뽑히기와도 안 죽긴 네 오케이 오케이 마린이라서 오케이 탑몇 칸임? 탑몇 지금 3칸 오케이 오케이 이거 탑일 깔고 다이브 나이스탑개 팬다 어... 얘 집가면 바로 깔게 바 아, 사라지기만 해라 어 아... 제발 갈긴 잘다 아 이거 그럼 치면 돼 이거 다이브 간거 같은데? 안 갔어 안 갔어 안 갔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안 갔어 안 갔어? 오케이 그냥 준다 그냥 준다 나이스 뭐야 맞다아얘 뚜껑이 먹었구나 이리 형이 해줬네 오케이 이거 2차까지 시가가 아지르 미야 아지르 미야 아지르. 아지르, 아지르 우리쪽으로 오나? 넘어가는 것만 조심하면 돼아 그러면 빼야돼 이거 블리 온다? 응 그니까 뭐가 오긴 할것 같아 그쵸? 돈이 너무 많다 아지르 우리쪽 왔었네 아, 가비 아즈높 노플. 에, 형형 그거 아니야. 풀가지고아즈높 노플, 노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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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싹다 노플. 이러면은 우리 다음 영어터 할만한데? 나 지금 바로 갈게. 응. 좀 세게 가도 될것 같은데. 루시안 노플이었지 응0시션 음, 노플 확실한.. 아, 너무 빠르다.. 너무 빠르다.. 너무 빠르다.. 5000.. 1 1 뭔데.. 맞아요.. 1 어? 불0불0불0 이거 뭐야 데스크랩 데스크랩 아 아, 1아1르 넘기는 것만 생각해 아0르노1아1르노0노0 노플 노 응 어, 노공 no. 이거 라인 먹고 어, 라인 밀고 어, 라인 밀고 그냥 나빼나빼나 빼드 실드딜왜 이렇게 쎄? 실비드? 저거 그러게 왜 이렇게 쎄? 겁나 <laughs> 쎄, 쎄. 뽀삐가 약하긴 해 극딜이다 나이스 2용 3용 드가자 3용 드가자 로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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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o p e 이 o p e l o p e l o p e l o p e l o p e l o p e l o p e l o p e l o p e l 나 p e l o p e l o p e l o 로 e 2초? 안되겠다. 까비. 어? 나이다! 나이다! 뭔 텐가지? 이거 가 아, 근데 탑그 제압 폭을 들어간다. 까비. 어쩔 수 없다. 아야! 아씨 아, 저씨 아, 왜 그래요? 아씨! 쟤네. 시 저렇게 가 가져오고... 크라켄? 쟤네. 아, 근데 크라켄이랑 은근 세단 말이야 저게. 맞아. 아원델러가 아니라서. 맞아. 어 뭐야? 꼬피 탑인데? 아 꼬피 탑 같네. 씨. 나이다. 보여주나? 형님, 제발. 나이다! 나이다. 제발. 드립을 좀더 가고 있어. 아래로 올수 있나? 나이다! 워! 아. 아! 아! 안 돼! 에이. 못 살렸어. 나 이거 잡았다, 이거. 이거 불치가 일부러 끌어주면 안 되나? 오케이. 나이다. 스윽, 스윽. 엘에한대 맞아라 극한의 중심이다 아즈를 부르는 춤이다 아안 아, 오네 아 이거 라카형이 궁 아까 11한테 안 썼으면 살았겠다 근데 그니까 그니까 뭐야 이새끼 여기 여기 여피아피 어... 아나 죽었다 아, 빼빼빼빼빼빼. 너네들은, 빼래들은 빼빼빼빼빼빼. 나이스. 아니, 이거, 이러면 미드 1차도 밀어서 개이득이긴 해. 팟. 나이다! 어, 나 근데 레벨링이 뽑기하고 똑같지. 한 2륙 차 나야 되는지. 안녕. 나이다! 어, 아, 플래시. 맞어. 오케이, 전령 내가 먹을게. 아, 근데 시비르가 많이 죽었긴 했나 보다. 루첸이랑 일레페이밖에 안 나네. 그러니까. 예? 네. 그냥 빨리 같이 먹고 용봐야겠는데 이거. 유튜브 영상 올린 적.. 조... 올렸나? 아야나 근데 방송 존나 자주 하는데 왜 처음 보셨지어 좋고요 도배 녹음이야? 어 제발 아 미안해 아거든아 씨발 아, 난? 자나나나나나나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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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너무 아파 반응했다 맞아봤어, 이거. 오케이, 오케이. 아, 나 방수 개 빨랐는데. 나이다! 나 간다! 에라 모르겠다! 그냥 박아! 나이 아야! 아, 전령, 전령. 게임 끝내, 게임 끝내. 뭐종무 존나 쓰레기였어. 끝내겠다. 그냥 뭐. 야, 이거. 는이 이거. 아, 이거. 아, 이 이거. 이 아, 이거. 아, 아, 이 레드 아, 이레 아, 이거. 아, 이거. 아, 이거. 아, 이거. 됐다. 나 항상 먹는다. 내가 막아 야. 지오케저간것 같은데? 어 이거 내가 살짝 봐줘야 돼. 아 봐줄 수, 봐주면 와. 들씨발. 어 빨려 들어갈 거 빨려 들어갈 거 아씨. 그냥해그냥해그냥해그냥해아가 포타 포타 포타. 그냥이 형. 노공이긴 해. 나야! 그냥이 그냥해그냥그 그냥해, 들어 그냥해, 그냥해. 들어가 들어가 들어. 아잘해가지아무시아 존나 아파. 아 존나 아파. 궁극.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잘만하다. 라카궁도 있어. 야 너무 찾아봐라 나야! 나야! 아, 아 잘잘해. 나야. 아, 쟤네, 근데 징하다. 살은 안 치노. 그러니까 이거 진짜 쟤네 아예 미래가 없는데, 이거 아휴, 증오의 사슬에 나지라도 박아야겠다. 포탈을 파괴우 씨, 뭐야? 너무 지금 쿨감 곳무 지금 쿨감 거의 완벽한. 한타를 와 피토르 뭐야? 이거 먹을까? 어? 어, 뭐야? 이거 어얘 뭐야? 아 뭐야? 이거 뭐 넘는 거뭐그거뭐이아이내줘혼이줘 혼내줘. 내 이거 뭐야? 이거 뭐 이거 이거 이 새끼. 나는 새끼고 아, 아, 끊겼어. 아, 아. 와, 이걸 반응이 나이스! 벽꿍 쉽게. 아, 피해 주게. 피해 주게. 빵! 2공포까지 연계. 빵! 나야! 스 피해 주고 으, 돌아주고, 한 번. 렌즈 한번 틀어주고. 아, 존나 아파. 잠시만. 아, 잠깐만. 아, 형! 꼈어! 나이다! 빨아들임, 나이다! 벽공 씹어주고. 나이스. 공 빼주고. 오케이. 존나 든든해. 존나 든든해. 존나 든든해. 나이스. GG. 야! 이게 유분한 피지컬입니다. 예. 아, 씨발. 내가 딜량 올. 내가 1등이 아니네? 11위 까 아, 왜 그니까? 11위 잘하는데? 아, 시비를 존나 세더라고 아까부터 계속 보니까 아 좋습니다 마스드가자 you're never gonna make it you're not good enough there's a million other people with the same stuff you really think you're different man you must be kidding think you're gonna hit it but you just don't get it it's impossible it's not probable you're irresponsible too many obstacles you gotta stop it yo you gotta take it slow you can't be a pro don't no. waste your time no more who the fuck are you to tell me what to do i don't give a damn if you say you disapprove i'ma make my move i'ma make it soon and i'll do it